그걸 제출하고 나면 할 일 목록이 총 오십 개가 나오고요. 날짜까지 다 입력을 해줘요. 다 나오고 밑에 습관 두 개를 추천을 해줍니다. 유튜브 분석 도구 확인하기랑 컨텐츠 아이디어 기록. 이걸 기반으로 여러분들은 이걸 수정을 하는 거예요. 꼭 잘 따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때가 되면 돌아오는 노션 다이어리 템플릿. 올해는 조금 빨리 돌아왔습니다. 작년보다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돌아왔고요. 이번에도 한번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템-, 다이어리 템플릿을 판매해왔는데 이번에는 다이어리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어요. 물론 기한이 한정되어 있지만 이벤트라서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 준비해 두었으니까 끝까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다이어리가 아닙니다. 물론 이천이십사 년에도 목표를 이룰 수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다르지만 어, 이번에는 좀 더 개인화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 생성형 에이아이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 생성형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이제 다이어리에 들어가는 목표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할 일과 습관을 추천해주고 그걸 기반으로 직접 나만의 다이어리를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내용도 마지막에 설명해 드릴게요. 어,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한 다이어리가 아닙니다. 여기 차트를 곁들인 아주 예쁜 다이어리고요. 참고사항을 말씀드리면 이 차트는 무료 요금제이신 분들은 차트를 하나만, workspace당 하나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부터 이 다-, 차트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생-, 생겼는지 먼저 설명을 드려야겠죠. 먼저 이 다이어리의 구성은 이렇게 네 개입니다. 목표, 그리고 할 일, 그리고 습관과 일기, 이렇게 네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할 일이 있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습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습관과 비롯해서 일기를 쓰게 만들어 뒀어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할 일은 총 오십 개입니다. 일 년 동안 오십 개의 할 일을 하는 거예요. 일주일에 하나씩 할 일을 완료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습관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일기를 쓰듯이 습관을 기록하면 됩니다. 목표는 총 세 개고요. 이건 제가 임의로 설정을 해둔 목표인데 이 목표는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 있고 당연히 그 목표를 생성하는 프롬프트까지 제가 써왔습니다. 베이직 프롬프트와 풀 프롬프트가 있는데 어, 풀 프롬프트는 이 다이어리를 얻으시는 분에게 제가 다 같이 전달해 드릴 거고요. 영상을 실습을 할 때에는 베이직 프롬프트로 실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주의하실 게 있어요. 이제 목표를 세 개를 만들어 왔죠. 이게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 목표 네 개 하고 싶어, 다섯 개 하고 싶어, 이걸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걸 바꾸는 순간 수식을 싹 다 바꿔야 돼요.
어, 이번에는 수식을 정말 많이 입력을 해왔습니다. 한번 뜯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식이 꽤 많고 연결된 것들도 꽤 많아서 어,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뭐 수식을 바꿀 수 있으시다면 원하시는 대로 목표나 습관의 개수를 바꾸셔도 되지만, 난 수식을 잘 못 다룬다고 하시는 분은 목표가 반드시 세 개, 그리고 습관은 여섯 개 고정이 되어 있어야 문제없이 노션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공해 드리는 게 캔바 템플릿이 있죠. 이 상단에 있는 이십오 년 my diary 이 커버인데, 커버를 제가 템플릿으로 가지고 왔어요. 이게 사람들이 제 커버 보고 못생겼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아직은 없었는데, 그래도 수정하고 싶으신 분들이 생-, 있으실까봐 이 템플릿을 전달해 드릴 거고요. 링크 클릭하시면 이거 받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들어있어요. 피씨랑 뭐 all 모바일인데, 왼쪽에 있는 파란색 영역은 피씨에서만 보인다. 아래와 위에 있는 모바일 영역은 모바일에서만 보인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노란색 all 영역은 모든 디바이스에서 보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에 맞게 디자인 하시면 원하시는 디자인을, 커버 디자인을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데 실제로는 피씨니까 옆에 내용까지 같이 보이죠. 위에 모바일 부분 잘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디자인을 하시는 거고, 요거까지 나중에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목표부터 한번 볼까요? 목표 썸네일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하고 싶은 목표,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기 목표가 있고, 그 아래에 오십 여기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할 일입니다. 할 일의 진행 척도, 진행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할 일을 완료하면 당연히 그래프가 자동으로 올라가게 수식을 걸어뒀습니다. 그 밑에는 습관 진행률이에요. 총 열네 개 중에 다섯 개인데 이거 헷갈리실 수가 있는 게 습관은 두 개가 있다고 했죠. 목표당 습관이 두 개거든요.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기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습관이 두 개예요. 그 습관 목록은 여기 있는데 잠깐 보여드리면 동그라미거든요. 삼십 분 이상 걷기, 그리고 물 이 리터 마시기라는 습관은 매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습관을 매일매일 하는 건데 이게 총 열네 개라는 뜻은 지금 칠 일치 일곱 개예요. 수에서 갑자기 저 일곱 개의 일기가 이 습관이 만들어져 있고, 이게 두 개잖아요. 하나의 목표당 습관이 두 개니까 곱하기 이 하면 십사가 되는 거고요. 다섯 개의 습관이 완료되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습관이 완료되면 십사분의 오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습관이 두 개고 그 습관의 총합이 여기에 열네 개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습관을 완료하는 개수가 두 개 합쳐서 다섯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도 다섯 개를 완료해주면 열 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줄이기는 가운데 있는 삼각형이고 구독자 십만 만들기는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입니다. 그래서 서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완료만 해주시면 이렇게 숫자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 필터가 이번 주로 걸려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뭐 이십일 일이 생성됐다고 해볼게요. 이십일 일이 생성되면 총 열여섯, 어, 십육분의 십이가 되죠. 하나는 숨겨졌으니까 어쨌든 있긴 한 거예요. 그래서 완료를 눌러주면 이렇게 체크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할 일도 올라가는 거 한번 볼까요? 할 일은 페이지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페이지 안에 들어가면 오늘로부터 이 종료일까지 며칠 남았는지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목표를 미리 하는 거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이상의 날짜가 보여져 있고요. 그러니까 할 일들이죠. 이건 이 목표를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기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할 일은 매주 월요일에 나타납니다. 자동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할 일들을 완료해주면, 완료해주면 이렇게 할 일 진행률이 자동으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프 올라가죠. 이 할 일과 연동이 되어 있고 습관도 바깥에 있는 습관과 연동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완료해주면 완료된 곳에 보여지게 되고요. 이 할 일은 할 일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습관과 연동되어 있지 않다면, 그러니까 습관과 관계형이 맺어 있지 않다면 단순히 할 일 데이터베이스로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일기 쓸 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우리가 자주 보는 이 메인 페이지가 됩니다. 여기가 일기를 쓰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자가 구월 이십일인데 정렬을 해서 구월 이십일자를 보시면 이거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있죠. 이건 이번 주만 필터링이 걸려 있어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이십일에 들어가면 확대를 해주셔야, 해주셔야 돼요. 작성일이 언젠지, 그리고 내 감정 상태는 뭐뭐 있는지 선택하실 수가 있고, 내 습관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이 위에 있는 두 개고요. 두 번째 습관이 위에 있는 두 개고, 아니, 세 번째 목표가 위에 있는 두 개 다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이콘이랑 이름까지도 여기서는 괜찮습니다. 습관에서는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여기서 일 번 목표와 습관, 이 번 목표와 습관, 삼 번 목표와 습관 이렇게 보여지고, 마지막에는 달성률, 이 세 개의 전체 달성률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일기를 쓰는 공간이 있고요. 밑에는 사진을 넣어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할 일인데 to do가 되는데 어, 일단 필터가 안 걸려 있어요. 그래서 모든 할 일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 얘는 필터를 한번 걸어주셔야 됩니다. 사용자가 들어오셔서 마감일을 눌러서 한글로 오늘 이라고 쓰고 엔터를 누르거나 또는 영어로 today라고 엔터를 눌러주면 오늘 필터가 걸립니다. 이렇게 한 번은 해줘야 돼요. 아니면 이 데이터가 너무 많아져서 여러분들 복제해 가실 때 오히려 불편해지기 때문에 제가 이건 컴팩트하게 하기 위해서 뺐습니다. 한 번은 이렇게 필터를 걸어주시고 오늘 할 일을 여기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이공이오 my diary 영상 촬영 하고 있죠. 자, 여기 할 일 데이터베이스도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어, 요거 눌러줘야 돼요. 할 일 데이터베이스의 역할도 하기 때문에 그냥 할 일을 여기에 작성하시고 완료했으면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 할 일이 목표와 관련이 있다면 목표를 눌러주시고요. 목표와 관련이 없으면 비워두시면 됩니다. 우선순위 있다면 우선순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마감일은 어차피 오늘로 필터링이 걸려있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요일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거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할 일을 그냥 빈칸에 등록해주고 쓰시면 됩니다. 이공이오 다이어리 대본 작성, 요렇게 할 일 쓰고 완료, 어, 완료, 요렇게 할 일 관리하시면 되고요. 위 중간에 빈칸을 살짝 왔다 갔다 하셔서 뭐 글을 더 길게 쓰신다거나 사진을 더 많이 넣으신다거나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기 쓰실 때 요 필터 거는 거 꼭 잊지 말고 오늘자 필터로 걸어 주셔야 됩니다. 보기를 누를 건데 이 보기를 누르면 십오 일에는 육십육 퍼센트, 십육 일에는 육십육 퍼센트, 십칠 일에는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습관의 추이를 이번 달로 보게 됩니다. 제가 달력을 이번 월로 걸어놨어요. 그래서 다음 달이 되면 당연히 다음 달로 만들어지겠죠. 근데 여기 나타나는 숫자들은 생겨나지 않으면, 예를 들어 이십삼 일이 없으면 그냥 건너뛰게 됩니다. 빈칸은 제가 없앴기 때문에 혹시나 영 값을 제가 생략을 했거든요. 이렇게 생략. 그래서 빈칸을 건너뛰고 싶으면 영 값 생략하시고 빈칸 그대로 두고 싶으면 이 옵션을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이 습관과 연동이 되어 있어요. 세 번째는 내가 일기 썼을 때, 어, 일기 썼을 때 일 번 목표, 이 번 목표, 삼 번 목표, 그리고 마지막 달성률을 한눈에, 이번 주 거를 한눈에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습관을 좀 더 컴팩트하게 관리하고 싶을 때 클릭만 하시면 어, 다른 여기 있는 습관과 연동이 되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요. 그리고 여기는 할 일을 이제 표 형태로 보는 거죠. 이번 주거든요. 이것도 이번 주에 해야 할 일 목록을 표 형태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할 일이 예를 들어서 이공이오 다이어리 영상 편집하기. 이 할 일이 목표와 이 세 개의 목표 중에 관련이 있다. 그래서 구독자 십만 만들기 관련이 있죠. 그러면 연결을 해주시면 여기에 나타납니다. 지금 필, 어, 이제 오십일이 됐죠. 이렇게 할 일이 증가하게 됩니다. 목표와 관련된 없는 할 일이다. 그럴 때에는 또 숫자가 빠지면서 이렇게, 어, 그래프로 자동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른쪽에는 주간 할 일 보기입니다. 할 일을 이제 나 이거 못했다, 얘네들 때문에 못했죠. 그러면 이쪽으로 넘겨서 할 일 관리를 또 할 수가 있고, 속성을 제가 몇, 미리 몇 개 추가해 둔 거라서 빼고 싶으면 이렇게 빼셔서 컴팩트하게 보셔도 됩니다. 좀 더 넓게 보고 싶으시다면 확대 버튼 눌러서 넓게, 이렇게 넓게 보셔도 상관없고요. 자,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이 화면들 다 아래에 있는 그래프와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어, 목표별 할 일 달성수죠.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기가 총 오십 개의 할 일이 있는데 시작 전이 오십 개잖아요. 하나도 완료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에서 할 일을 완료했어요. 그러면 여기 그래프로 뜨죠. 이렇게 주황색으로 완료 여덟 개라고 나타나죠. 내 할 일을 일주일에 하나씩이거든요. 완료해 나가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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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프가 차올라서 내가 얼마나 올해 말이 되면 될수록 얼마나 할 일을 완료를 잘 했는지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그래프입니다. 가운데에는 목표별 습관 달성률이에요. 이건 할 일이죠. 목표별 할 일이에요. 얘는 목표별 습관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기라는 어, 습관이 총 열여섯 개 있죠. 열여섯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달성했잖아요. 그 칠십오 퍼센트를 이렇게 몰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기는 칠십오 퍼센트, 구독자 십만은 육십삼 퍼센트, 지출 줄이기는 사십사 퍼센트. 어? 얘를 아직 더 못했네. 얘를 지출을 좀 더 줄여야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속성의 순서는 지금 이 목표의 A to G로 되어 있는데 내가 원하시는 형태로 정렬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걸로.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전체 습관 달성률은 여기 있던 모든 습관 있죠. 이 모든 습관의 달성 평균을 보여줍니다. 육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 다 꺼볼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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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꺼보면 사십육 퍼센트로 내려왔죠. 전체 습관의 평균 달성률인 걸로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템플릿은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여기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할 일과 습관을 생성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텐데, 이 템플릿을 받으시는 분은 이 풀 프롬프트를 열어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코드를 복사해서 저는 Perplexity 또는 뭐 챗지피티 상관없는데 저는 Perplexity를 요즘에 잘 쓰고 있기 때문에 Perplexity를 클릭을 해줘요. 클릭을 해서 들어온 다음에 이제 가입을 하시고 빈칸에다가 목표를 입력하는 거예요. 책 열 권 읽기.
이렇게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답변이 쭈루룩 나오는데 지금 이 프롬프트는 그냥 되게 간단한 프롬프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답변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풀 프롬프트에 있는 풀 프롬프트에 있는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프롬프트를 쓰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 십만 만들기라는 목표를 입력했고요. 그걸 제출하고 나면 할 일 목록이 총 오십 개가 나오고요. 날짜까지 다 입력을 해줘요. 다 나오고 밑에 습관 두 개를 추천을 해줍니다. 유튜브 분석 도구 확인하기랑 컨텐츠 아이디어 기록. 이걸 기반으로 여러분들은 이걸 수정을 하는 거예요. 꼭 잘 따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여기 복사 버튼 있죠? 챗지피티랑 Perplexity 다 똑같습니다. 복사 버튼 누르시고요. 혹시나 Perplexity로 하시는 분은 페이지 아래에 이 버튼, 카피 버튼 누르시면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습관을 변경하셔야 돼요. 이름만 바꾸는 거예요. 자, 여기 구독자 십만 만들기라는 페이지에 들어와서 맨 아래 빈칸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 넣어요. 그러면 글자와 함께 다 들어가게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번호, 내용, 날짜 있죠. 번호, 내용, 날짜 있는데 번호는 총 오십 개의 할 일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넣어둔 거기 때문에 얘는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일부터 오십까지 다 들어있으면 된 거예요. 얘는 맨 뒤로 넘겨주고, 어, 이 순서, 이 데이터베이스의 순서와 마감일의 순서를 맞춰줘야 됩니다. 그 말은 얘도 살짝 뒤로 넘겨주라는 거죠. 그리고, 어, 내용과 날짜를 선택한 다음에 복사, 컨트롤 C 해서 위에다가 빈칸을 클릭하고 이에스씨 누르고 컨트롤 V 하시면 다 붙어요. 똑같이 붙습니다. 이러면 옮겨진 겁니다. 이제 상태를 다시 돌리고 얘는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지워주세요. 할 일을 옮긴 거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 이 이름도 바꾸셔야 되죠. 이 이름도 구독자 이십만 만들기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꾸고 나서 밑에 있는 습관 있죠. 요 습관 두 개를 이제 복사를 하셔서요. 지우고 습관의 이름에 가서 여기 습관에 이게 세 번째이었죠. 세 번째. 세 번째에 가서 이 습관의 이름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사실 세 번째라는 걸 이 이모지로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안 바꾸셔도 되긴 하지만 바꾸는 게 그래도 마우스 클릭했을 때 보여지는 게 편하겠죠. 바꿔주시고 기억하셔야 돼요. 이 세 번째에 있는 습관이 목표가 이 사각형이다, 연결되어 있다 라는 걸 기억하시고, 두 번째에 있는 목표가 세모에 있는 거랑 연결되어 있다 이고, 첫 번째에 있는 목표가 첫 번째랑 연결되어 있다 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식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시면 얘는 보여지는데 얘는 하나가 없어졌죠. 그래프가 지금 두 개여야 되는데 하나가 없잖아요. 이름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이 이름이 바뀌면 수식이 바뀌었기 때문인 거죠. 비어있죠, 이게. 그래서 얘를 목표를 바꿔줘야 됩니다. 세 개의 목표를 다 이 방식으로 세 개의 목표를 다 바꾸신 다음에 이름이 다 달라졌을 거예요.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일단 자, 삼십 킬로그램 감량하기, 얘는 지출 더 줄이기, 다 달라졌죠. 지금 지금 그래프가 다 사라졌어요. 이 그래프들의 수식이 바꿔주는 겁니다. 수식을 보시면 여기 습관 진행률에 비어있죠. 이 비어있는 습관들, 습관 일, 습관 일, 습관 삼을 이 글자들처럼 똑같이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띄어쓰기 하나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거를 선택한 다음에 복사한 다음에 습관 진행률에서 지금 습관 세 번째죠. 얘는 습관 세 번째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고 저장. 그리고 두 번째 열어서 얘를 복사, 또 복사 컨트롤 C로 복사한 다음에 두 번째 줄에 붙여넣고 컨트롤 V로 저장. 그리고 세 번째 삼십 킬로그램 감량이죠. 컨트롤 C로 복사한 다음에 첫 번째 습관에다가 붙여넣고 저장 하셔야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름 띄어쓰기 아주 중요해요. 띄어쓰기. 그리고 바꿔줘야 될 게 또 있습니다. 습관에 보시면 또 비어있죠. 이게 그래프가 오류가 났기 때문이거든요. 습관 진행률 바꿔주고 습관도 바꿔줘야 됩니다. 습관도 마찬가지로 습관 일이죠. 습관 일 글자 바꿔주고 저장. 이 들어와서 이 내용 복사해서 습관 이에서 습관 이로 바꾸고 저장. 그 다음에 삼, 세 번째 습관에 비어있죠. 습관 세 번째를 바꾸고 저장 해주면 그래프가 모두 완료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 목표랑 수-, 습관 바꾸셨으니까 그거 한 번씩만 바뀌면 아주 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도 알아서 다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주시면 다이어리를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이 이천이십오 년 마이 다이어리를 가져가신 분은 제가 풀 프롬프트를 넣어둘 겁니다. 이 풀 프롬프트를 열어서 복사를 하신 다음에 Perplexity나 또는 챗지피티에 가셔서 붙여넣고 컨트롤 V하고 얘처럼 이렇게 목표만 좀 바꿔주시면 얘네들을 그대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으로 넣고 페이지를 열어서 습관 진행률과 습관 진행률과 습관 요 두 개의 수식에 있는 목표 세 개를 바꿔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클릭해서 얘네들, 얘네들만 바꿔주면 다 잘 작동합니다. 어, 이 이름 바꾸면 안 되나요? 얘네들은 건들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습관 이름 있죠? 이 습관 이름, 이건 바꾸셔도 됩니다. 이거는 바꾸셔도 되고 이 아이콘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바꾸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매칭만 잊지 않으시면 돼요. 동그라미는 첫 번째, 세모는 두 번째, 네모는 세 번째, 요거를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스무 가지 템플릿으로 배운 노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더 배우고 싶은 거나 또는 더 만들고 싶은 템플릿이 있으시다면 얼마든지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안녕!